니들이 그렇게 농구를 잘해? 농구 코트로 따라와! 저를 원포인트레슨 해주시면 제가 그 기술을 습득해서 드래프트에 도전하는 걸로. 뽈인러브 라이벌 기술 뺏기 편 박지원 선수 편입니다. 저한테 어떤 기술을 좀 뺏기실 건가요?
일단 저도 많이 쓰는 기술 중에 하나고요. 제가 누굴 가리킬 실력은 안 되지만 저는 이제 드리블 치다가 상대가 좀 압박이 심하던가 할 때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기술로 그런 리듬 기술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시죠.
상대가 좀 바짝 붙었을 때 공을 지키기 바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리듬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이렇게 up down 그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옆으로 쳐서 뭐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 몸만 살짝 흔들어도 상대는 뚫리면 안 되는 약간 그런 책임감이 있어서 좀 더 크게 움직이고 저는 거기에 비해서 좀 여유를 좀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뭐 드리블 멈추는 리듬으로는 뭐 똑같이 이렇게 치다가도 약간 이렇게 한 번씩 멈춰주고 상대가 좀 발이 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음, 아, 순간적으로 딱 멈출 수 있게.
왜냐면 상대가 발을 멈추다가 멈출 때 저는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저도 리듬으로 상대를 계속 혼란을 줘야 제끼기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두 번째 거는 약간 점프를 사용해서 하는 건데, 제가 점프를 함으로 이제 이제 선수는 긴장을 하시게 되잖아요.
음,
그걸 노리는 거예요.
음.
점프를 하면 그럼 알아서 이렇게 돼요. 그냥 옆으로 치다가 붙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점프로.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뒷발이 끌리면 안 되고 말 그대로 점프, 점프.
아, 아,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멈추는 스톱까지 쓴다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수비는 어떨 것 같아요?
일로 쏠리죠.
이거를 쓰는 이유도 여유를 갖기 위해서인데 그럼 충분히 성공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노리는 드리블?
아, 일단 여유가 중요하군요. 저 막아주십시오. 제가 뚫어드릴게요. 라이벌 기술 뺏기. 이렇게 해서 한번 점프를 해서 그럼 이거 가.
아, 그렇죠.
아니면 순간적으로 멈추고 여기서 안 됐다. 그럼 다시 점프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내 나고 들어가서 이렇게 아닙니까?
아, <laughs> 점프를 하는 건 일단 상대를 긴장, 긴장시키기 위해서 계속 긴장을 시켜줘야 돼요.
다시 알려주세요. 아, 오케이.
제가 한 번에 뚫어버리면 그 다음 선수 좀 붙기도 힘들거든요. 사실 약간 심리전인데 확실히 제가 이 점프를 함으로써 뭐 크로스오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이 점프 하나로 이제 좀 그 순간은 긴장시킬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치고 가서 이렇게
네. 그렇죠.
어, 오케이. 여유. 제가 여유가 없었어요. 이 기술을 선보이려고 너무 한쪽으로 간 것 같은데 여유 있게 해볼게요. 해볼게요. 여유 있게. 지금, 지금 말도 여유가 되게 없네요. 다시 여유 있게 해보겠습니다. 여유 있게. <clears throat> 탁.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면서 한번 점프 뛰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치면서
사실 저는 수비가 대치 상황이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뭔가 페이크를 해서 그냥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원 선수가 가르쳐준 대로 뭔가 내가 몸을 움직이거나 중심 이동을 하면서 상대 수비수가 움직이게 하니까 공간이 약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포지션상 포인트 가드가 공을 제일 많이 갖고 작전을 지시하다 보니까 그 지시하는 동안 선수들이 움직일 때 좀 여유를 갖고 있어야 진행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패턴 공격할 때 다 돌아가고 이거 기다려주고 볼을 지키면서 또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그럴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여유, 여유를 바탕으로 볼을 순간적으로 멈춰주거나 점프를 해서 몸을 띄우면서 상대 수비를 중심을 이동시키는 이 기술.
네.
오케이. 아직 완벽하게 뺏은 건 아니지만 일단 일 대일 또 할 기회가 있으면 제가 그때 딱 뺏은 기술 바로 보여줄게요.
범위가 좀 좁으면 수비는 가만히 있거든요.
그쵸?
콘을 찍어놓고 훈련을 해볼 거예요.
네, 일단 먼저 한번 그럼 보여주십시오.
네, 여기 스타트에서 띄우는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들어가든지 저를 막기 위해서 먼저 움직이면 백드리블이라든지.
음.
근데 이제 수비가 예상을 하는 거예요.
네.
크로스를 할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
알겠습니다. 왼발을 띄워서 하면 되죠. 하나, 두 번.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제 자세가 부족한 부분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발이 스텝이 너무 좁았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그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발을 많이 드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다시 보여주세요. 네.
<laughs>
다시 설명해 주세요.
제 발을 보시면은 들어가는 것처럼 천천히 했을 때 약간 이런, 이런 발?
아, 이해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laughs> 수비가 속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저는 일단 띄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약간 몸을 띄우는.
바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느낌으로 캐치했습니다.
그쵸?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백차했어요. <laughs>
일 대일 경기도 해주시고 농구 레슨도 해주셨는데 또 이제 많은 농구 팬분들이 박지원 선수 기대하고 계시니까 다양한 얘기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느 구단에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저를 뽑아주시는 구단 관계자분들과 그 선수 형들, 코칭 스태프분들 저를 믿고 뽑아주셨으니까 거기에 좀 걸맞는 플레이를 좀 하고 싶습니다.
또 연세대 주장답게 패기 있는 플레이로 멋진 플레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패기를 갖고 열심히 합시다. 이천이십 KBL 드래프트 화이팅! 화이팅!